오늘은 서울 가는 날. 버스 다 왔어. 이제 서울 다 왔다. 아니, 기차에 다 왔다. 구경 좀 하고. 오빠 저기 농사 짓는 거 아니야? 이제 기차역에 왔어. 여기 기차역 맞아?
버스요. 버스 정거장.
기차 타러 가려고. 버스 정거장에서 기차 탈 거야. 이렇게 얘기해줘. 아, 기차 타러 갈 거야. <laughs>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버스 타고. 저기 제가 좋아하는 도너츠가 있어요. 아빠 가자. 왔어요. 밥 먹고 집에 갈 거예요. 일로 와봐. 엄마 밥 먹는 곳 어디야?
여기가 지하 2층 같은데 여기 있잖아.
이제 밥을 먹고 왔어요. 엄마, 이제 어디 갈 거야?
이제 코엑스 갈 거야. 이제 코엑스로 출발.
코엑스로 출발. 지하철을 두 번 타면 코엑스를 갈 건데 저기 지하철이랑 다른 지하철만 타면은 코엑스 가고 코엑스 갔다가 집에 가요. 지하철 두 번 타고 코엑스에 왔어요. 코엑스에 피카츄 배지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그런데 배지가 없어서 이걸로 했어요. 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아까 피카츄 인형 대신에 이거 샀어요. 전설의 포켓몬이라서. 쿠앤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어요. 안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밖에 왔는데 푸딩 샀어. 배지 샀어. 배지. 저기 명동 진짜 있는 곳에 갈 건데 피자 먹고 집에 갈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영상에 <coughs> 올리지 마. 초코 카라멜 그건데? 이제 집에 와서 옷도 갈아입고 있어요. <coughs> 집 속에 책상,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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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마스크, 모자, 옷, 물병, 가방, 충전기, 쓰레기통, 가방, 의자, 옷. 이거 뭐야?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잠바, 남베개, 푹신푹신한 거야. 이거 착신. 침대, 핸드폰, 리모컨, 신발, 유모차, 인형, 끝.
아까 전에 도너츠 가게에 있는 제가 좋아하는 도너츠 있다고 했죠? 우와, 블루다. 입에 블루가 있어. 오늘은 집에 가는 날인데 지하철을 타고 갈 건데 아까 전에 블루 인형 사고 이제 장난감 가게 갔다가 초코우유, 아니 초코 음료수 마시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이따가 쭉 지금은 장난감 가게로 가고 있어요. 이제 장난감 가게에 왔는데 이제 장난감을 같이 살 거예요. 일로 와봐. 메카드 장난감이 왜 이리 많아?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은 여기에 용건 없어. 이거 내 집에 있는 거 아니? 이건 다른 거 아니잖아. 이거 다른 거지. 이제 초코 음료수를 마시러 갈 건데 어디로 가면 초코 음료수 있는 곳이야?
찾아봐야 돼.
일단 따라와봐요.
계속 못 따라가.
아니, 일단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서 먹자.
초코 음료수를 먹을 곳이 있긴 있는데 자리가 없어서 초코 우유를 먹기로 했는데 일로 와봐. 여기에 초코 우유 꺼내줘. 초코 우유를 이제 마실 거예요. 계산하러 가자. 이제 일단 초코우유를 사고 다 먹었어.
민호 안 추울래나 장만.
기차 18번 타고 지하철 2번 타면은 이제 20번 타가지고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버거킹에서, 아니 버거킹 맞지?
롯데리아.
롯데리아에서 그 감자튀김 먹고 왔다가 아까 전에 이거 레고를 샀어요. 이제 집에 가자.